네, 트루바인은 저희가 이제 쓰리디 프린터 전문 교육기관으로 어, 쓰리디 프린터를 다룰 줄 아는 예, 운영 쪽과 또는 저기 그 하드웨어 쪽을 다룰 수 있는, 개발을 할 수 있는 조립 전문가 과정 두 개 과정, 그리고 현재 정부에서 굉장히 많은 쓰리디 프린팅 관련한 사업을 지금 진행을 하겠다고 하고 있는데, 그거를 또 가르칠 수 있는 전문 교사, 강사가 지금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마스터 과정과 조립 전문가 과정 두 과정을 접목을 하고 티칭 기술을 거기에 접목을 해서 어, 전문 교강사 과정까지 이렇게 해서 세 개 과정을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운영을 하고 있는 세 개 과정에 대해서 전부 다 그 산업통상부 자원, 산업통상자원부 산하의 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한, 한국 쓰리디 프린팅 산업협회하고 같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세 개의 예, 그 자격증 과정을. 저희가 이제 그런 과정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뭐 디아이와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부분 같이 장비를 내가 맞춰서, 내가 쓸 수 있게 맞춰서 이제 이렇게 개발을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소재가 아직까지는 좀 다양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기존에 많은 사람들이 접해 있었기 때문에 쉽게 이제 디자인은 이 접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소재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는 다양하게 개발이 안 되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 언론에서 얘기를 하면은 뭐든지 다 된다 그러죠. 뭐 메탈도 되고 뭐 나일론 저희 의복도 되고 또 의료에도 다 사용이 된다고나 하는데, 아직까지는 플라스틱 에프디엠 방식이 이제 보편화돼 있고, 이제 이러다 보면서 쉽게 이렇게 소재를 구할 수 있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산업 분야라 그러면은 이 소재가 개발이 됐다, 이 장비가 개발이 됐다 그렇다 그러면 저희가 실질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이 년, 삼 년이 이렇게 걸렸는데 쓰리디 프린팅 쪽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업체가 이제 개발을 해놓은 게 있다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몇 개월 후, 뭐 몇 개월까지도 아니고 가까운 시일 내에 그거를 사용을 할 수 있고 대중화되고 이제 이런 장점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업체들이 같이 이렇게 이제 뭐 몇 년 후에가 아니고 당장 내일 모레 이렇게 다가온 거에 맞춰서 그렇게 개발도 해주고, 또 그거를 배우시는 분들, 또 그거를 접목하시는 분들도 아, 이게 뭐 삼 년 후에는 내가 쓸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당장 다음 달에도 내가 사용이 가능하다, 내가 이거를 배우면은 출력을 해서 현업에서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그게 더 좀 훨씬 빨라, 빨라지고, 또 저희 같은 이제 교육센터들도 그거에 대해서 맞춰서 교육을 좀 진행을 해주고 이러면은 활성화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제 그 교육을 하고 이 진행을 하면서도 사실은 저희도 이렇게 그 방향을 잡아주는 부분이 딱딱 이렇게 뭐 집어진다 그럴까요? 그랬으면 좋겠는데 범위가 다양하다 보니까 저희도 뭐 그렇다고 어떤 현업에서 쓸 수 있는 부분들을 다 알지 못하다 보니까 그 부분들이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요. 분명히 여기 수강하러 오시는 분들이 나 어떻게 이거를 활용했으면 좋을까요? 하고 이렇게 여쭤보시는데, 저희가 그런 방향에서 아, 그러면 어느 분야에 뭐 저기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하고 여쭤보고 나서 그런 분야들은 현재 이런 이런 분야들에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하고 하나하나 저희도 그런 거를 해줬으면은 더 좋은 교육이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는데, 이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 범위가 넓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정확하게 뭐 날카롭게 이렇게 이 그 잡아주지 못하는 부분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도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거기에서 제, 저희는 이제 쓰리디 프린팅, 쓰리디 프린터에 대한 거는 이렇게 이제 그 진행을 하고 이렇게 활용을 하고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하는 거를 가르쳐 드리면은 거꾸로 그 수강하시는 분이 그거를 갖고 현업에서 나는 이런 일을 하고 있는데 아, 이거 배우니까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겠다 하고 역으로 저희한테 아이디어도 주시고 나는 이렇게 사용을 할 겁니다 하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저희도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공부를 하면서 아, 이렇게 쓰니까 되는구나, 나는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만 생각했었는데 이렇게도 활용이 가능하구나, 이 부분도 이제 배우면서 그 진행을 하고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딱 쪽집게 같이 이렇게 찝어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범위가 넓어요. 네. 저는 이제 그 이 교육에 대해서 꼭 쓰리디 프린팅을 하기 위해서 그 과정을 배우는 것보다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내 입맛에 맞게 어떤 장비도 사이즈도 그렇고 재료도 그렇고 만들어서 내가 정확하게 그거를 사용을 할 수 있게 하려 그러면은 어떤 저기 그 하드웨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도 교육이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장비를 만들어서 내가 만들어서 내가 쓰고자 하는 부분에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교육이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그게 더 활성화도 되고 나는 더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보시는 이 장비들이 조립 전문가, 저희 조립 전문가 과정에 지금 학생들이 조립을 해놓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장비들이 지금 이쪽에 놓여져 있는 건데, 이 델타봇 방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저희가 수업을 하고 있는 장비들입니다. 여기에 보시는 이런 부품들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이런 부품들이 전부 다 저희가 그 각자가 이렇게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해서 학생들이 직접 조립을 해보는 그런 장비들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부품들이 지금 출력이 되고 있죠. 이 쓰리디 프린터 자체가 자가 복제이기 때문에 여기에 사용되는 이런 플라스틱 부품들은 다 지금 출력을 해서 직접 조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장비들도 저희가 지금 그 교강사반, 전문 교강사반에서 학생들이 직접 저기 그 조립을 하는 장비들입니다. 이렇게. 이 장비는 이쪽에 놓여 있는 이 장비는 저희가 이제 그 카이로스라고 이렇게 명명되어 있는 이 장비인데, 요거는 저희가 이제 판매용으로 이 케이스 디자인을 해서 판매용으로 이렇게 장비가 지금 저희가 개발이 돼 있는 상태고, 여기에서 케이스만 없는 상태로 저희가 지금 학생들이 저렇게 조립을 하는 거예요. 이 장비가 이제 그 델타봇 기종입니다. 이건 이 에프디엠 방식에 이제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이 사, 세 개의 축이 엑스, 와이, 제트 세 개의 축이 움직이는 방식이 이제 델타봇 방식이라 그러고, 이 베드가 직각으로 교차하는 이 방식을 이제 Cartesian 방식이라 그러는데, 저희가 수업을 진행하는 거는 이 Cartesian 방식을 진행을 할 때도 있고 저쪽에 델타봇 방식을 진행을 할 때도 있고, 이거를 이제 병행을 해서 두 가지를 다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Cartesian 방식은 아이팩토리라고 이렇게 그 명명을 해서 Cartesian 방식을 지금 교육을 하고 있고, 이 델타봇 방식은 카이로스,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지금 교육을 하고 있어요.
쓰리디 프린팅 마스터 과정이 저희가 모델링에서부터 모델링을 하고 쓰리디 스캐너를 활용을 해서 역설계도 하고 역설계된 데이터를 갖고 출력도 하고, 근데 출력을 하다 보면은 이제 그거는 이제 그 저희가 이제 모델링을 한다는 거는 내 머릿속에 있는 거를 처음부터 이제 그 이 모델링화를 해서 제품화를 하는 거고, 이 피규어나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그 조형이라든지 아니면 제품들도 그 스캔을 해서 역설계를 하고 그 과정들 일련의 과정을 거쳐서 slicing을 해서 출력돼 있는 거, 후가공도 굉장히 큰 분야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과정들을 전체를 다뤄볼 수 있는 게 이제 마스터 과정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이론 과정, 운용 과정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조립 위주의 어떤 뭔가 장비를 하드웨어를 개발을 하고 만들고 하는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별도의 이제 하드웨어죠. 쉽게 말씀드리면은 예전에 저희가 이제 컴퓨터 초창기에 컴퓨터를 사서 내가 워드를 쳐서 어떤 뭔가를 출력을 해내는 게 이제 마스터 과정인 거고, 어, 뭐 용산이나 이런 쪽에서 내가 하드디스크, 뭐 씨피유를 사서 컴퓨터를 조립을 하는 게 어, 조립 전문가 과정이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두 과정이 저희가 그 매주 매달 이렇게 이제 개강을 하는 거고, 그 두 과정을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다 알아야지 그거를 이렇게 가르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또 내가 뭔가를 다 잘, 잘 알고 있다고 해도 가르치는 기술이 없으면은 이게 저기 그 사람들한테 전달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어떤 티칭 기술을 접목을 한 그 과정이 교강사 과정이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세 개 과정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어 어떤 저기 쓰리디 프린터에 대해서 제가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는 어떤 사이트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부족하고, 또 장비에 대한 어떤 저기 그 정보들도 부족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장비들, 국내에서 장비들도 제조를 하는 업체들도 그렇고 저희 같이 교육을 하고 있는 이런 교육센터들도 그렇고 그런 장이 마련이 돼서 어, 나우앤 쓰리디 같이 이렇게 커뮤니티를 형성을 하고 쓰리디 프린터에 관심 있는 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어떤 정보를 교환하고 장비에 대한 정보도 교환하고 어떤 내용에 대해서도 교환을 할 수 있는 이런 저기 그 장이 마련이 돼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여기에 쓰리디 프린터 꼭 저기 그 뭐 어렵게 생각하는 쓰리디 프린터가 아니고 쉽게 접할 수 있는 쓰리디 프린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나우앤 쓰리디에서 이렇게 저기 그 장을 마련을 해놓은 데에서 여러분들이 와서 좋은 정보들 많이 얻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